이제 UG에서 만약에 한글 폰트나 이런 거를 사용을 했는데 뭐 협력업체나 아니면 뭐 가공침을 줬을 때 AutoCAD 파일을 오픈을 할 수 없다. 아니면 뭐 오픈을 했는데 치수 기입은 잘 들어갈 겁니다. 그러나 한글이 아마 깨질 겁니다. 그런 AutoCAD에서 한글을 잘 인식하게 하는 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AutoCAD에 들어가시면 저희는 AutoCAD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폰트를 이제 폴더를 하나 만들었는데 Fonts라는 폴더가 있습니다. 이 Fonts 폴더에 들어가셔가지고 WH가 거의 한글 폰트들입니다. 아니면 뭐 이쁜 한글 폰트로 설정을 하셔도 되고, 보시면 빅 폰트라는 게 있어요. 요 이제 그 빅 폰트를 딴 데다가 카피를 해 놓으시고, 아니면 이제 이름 바꾸기 해서 일단은 이제 컨트롤 C로 이제 복사를 받아 놓으시고 딴 데다가 카피를 해 놓으세요. 그런 다음에 얘를 이제 만약에 얘를 쓰겠다, 한글 폰트로 쓰겠다 하면 컨트롤 C, 컨트롤 V 해서 하나 카피를 한 다음에 얘를 이제 빅 폰트로 바꾸시면 돼요. 물론 이제 rename 같은 게 잘 안 되면 AutoCAD를 끝내셔야 돼요. AutoCAD는 기본적으로 빅 폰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글 폰트를 빅 폰트로 바꿔 놓으시면은 AutoCAD에서 한글이 아마 잘 들어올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한글을 무리 없이 협력업체에서 보시게끔 사용을 하세요.